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이십일 새벽이 됐습니다. 전원책입니다. 어제 뉴스가 하나 있었더군요. 재외동포청은 이십일 서울 여의도 콘래드 호텔에서 이공이사 세계 한인 입양 동포대회 개막식을 열었습니다. 세계 한인 입양 동포대회, 그런 대회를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해외 입양 동포와 모국 간 유대감 형성과 연대 강화를 위해 마련한 대회입니다. 어제 대회는 연결의 힘, 함께 더 밝은 미래를 향해 라는 슬로건으로 미국과 캐나다, 그리고 프랑스, 덴마크, 스웨덴, 노르웨이, 호주 등 열다섯 개국에 입양이 되었던 동포와 그 가족 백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이기철 청장은 개회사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해외에 입양돼서 존경받는 인물이 되거나 모범적인 시민으로 잘 성장해 기쁘다. 여러분의 모국 대한민국은 자랑스러운 나라라는 자긍심을 가지시기를 바란다. 해외로 입양을 간 아주 어린 나이에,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 나이에 해외로 입양을 간 그 아이들이 성장을 해서 어른이 되었는데, 그 사람들에게 여러분의 나라는 아주 자랑스러운 나라다. 자긍심을 가져라. 과연 이런 말이 얼마나 받아들여질까요? 저는 문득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전 세계 입양을 보낸 가난했던 나라 대한민국을 그들이 얼마나 존중할 것인가. 입양아 중에는 아주 좋은 환경에서 자라나 그 나라의 장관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프랑스에서도 장관을 했죠. 저는 실제 미국의 대학 교수가 되어 귀국해서 자신의 핏줄을 찾던 입양아를 만난 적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성공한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스웨덴에서 참가한 안톤 클레슨이라는 분의 소감이 이렇습니다. 대회 참가하기까지의 여정은 각자 다르지만 한국과 연계를 희망하고 발전적인 관계가 되기를 희망하는 마음은 같을 것이다. 문득 작년 가을에 읽었던 신문기사 생각이 났습니다. 작년 가을 한국일보에 저출산의 지 에잇 국가인데 해외 입양을 보내는 나라, 이런 기사가 실렸습니다. 지 팔 국가, 세계에서 가장 잘 사는 여덟 나라에 들어가는 나라인데 해외 입양을 보낸다. 솔직히 저와 아무런 상관이 없는 일이지만 낯이 화끈거리는 일입니다. 실제 해외 석학들의 이런 경고는 심심치 않게 나옵니다. 한국은 초저출산으로 사라지는 첫 번째 나라가 될 것이다. 지금 벌써 십이 년째 세계 최저 출산율을 보이고 있죠.
그런데 이런 전 세계 꼴찌 출산율로 이 인구 절벽을 걱정하는 나라에서 아직도 아이들을 다른 나라로 입양 보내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살고 있는 동교동 그 인근에는 홀트 양자회가 있습니다. 바로 아이들 입양 보내는 기관이죠. 국제아동보호기구 아이에스에스에 따르면 한국의 해외 입양 아동 수는 이천이십 년 이백육십육 명으로 콜롬비아 삼백팔십칠 명, 우크라이나 이백칠십칠 명에 이어 세 번째입니다. 뉴욕타임스는 이천이십일 년 기준 한국이 해외 입양을 많이 보낸 국가 사 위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한국일보 기사는 우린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전쟁고아 등을 이십만 명이나 해외로 입양을 보낸 아픈 역사를 안고 있다고 썼습니다. 그래도 그땐 너무 먹을 게 없었고 부자 나라로 보내면 잘 살 것이라는 변명이라도 가능했다. 그러나 지금은 지 에이트에 들겠다고 하는 나라에서 입양을 세 번째로 많이 보낸다는 건 너무 이상합니다. 그것도 국민소득 육천 달러 정도 이 콜롬비아, 그리고 사천 달러에 지나지 않는 우크라이나와 순위를 다투고 있으니 말입니다. 무려 국민소득이 삼만 오천 달러에 이른다면서 지금 입양을 보내고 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신문의 표현이 이렇습니다. 그동안 출산율을 끌어올리겠다며 사백조 원도 넘는 예산을 쓴 나라가 정작 어렵게 세상에 태어난 아이들도 지키지 못하고 있다는 것은 모순이다. 그렇습니다. 이게 정답입니다. 아이 많이 낳으라고 사백조 원 돈을 쓴 나라, 그런 부자 나라가 진작 세상에 태어난 아이들을 지키지 못하고 해외로 입양을 보내고 있습니다. 한국일보 기사는 이렇게 끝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축복받지 못할 아이의 탄생은 없다. 이런 아이들을 해외에 파는 일은 더욱 없어야 한다. 더는 부끄럽지 않고 싶다. 자, 이제 시사 문제 하나 다루겠습니다. 이십 일 윤석열 대통령 해병대원 특검법에 대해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이미 예고가 다 된 일이었죠. 취임 후 열 번째 거부권 행사입니다. 입법권을 독점한 거대 야당의 입법 폭주 때문일까요? 아니면 국회 입법권을 무시하는 윤석열 정부의 반민주성 때문일까요?
여야의 주장은 완전히 다릅니다. 그런데 상식을 가진 국민이라면 알 수 있는 일입니다. 그동안 거부권을 행사했던 법안들을 쭉 한번 보십시오. 양곡관리법, 방송법, 간호사법. 물론 간호사법 같은 경우는 간호사들은 간절히 원하는 법입니다. 하지만 의료직에서 아직 반대 의견이 너무 많습니다. 하나 확실한 것은 민주당의 성토와는 달리 제이요구권은 헌법에서 정한 대통령의 권한이라는 것입니다. 이 제이요구권을 행사한다고 해서 어떻게 탄핵 운운할 수가 있는 겁니까? 이번 해병대원 특검법 혹은 채상병 특검법이라고도 하죠. 이 정식 명칭은 순직 해병 수사방해 및 사건 은폐 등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 임명법안 제이요구안입니다. 이 법률안은 오월 이일 국회 본회의에서 야당 단독으로 처리가 돼 칠 일 정부로 이송이 됐습니다. 그것도 이른바 영수회담이라는 회담을 한 뒤에 이태원 특별법을 여야 합의로 각자 한 발씩 양보를 해서 통과를 시켰습니다. 그 뒤에 민주당이 기습적으로 이 법안을 상정을 했고, 그리고 여당은 퇴장을 했고 통과를 시킨 겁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협치를 깬 쪽은 명백히 민주당이었습니다. 정진석 대통령 비서실장은 어제 브리핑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국회는 지난 이십오 년간 십삼 회에 걸친 특검법을 모두 예외 없이 여야 합의에 따라 처리해왔다. 그렇습니다. 이게 정답입니다. 특검법은 다 여야 합의로 처리가 됐습니다. 다시 정진석의 말입니다. 야당이 일방 처리한 특검법은 여야가 수십 년 지킨 소중한 헌법 관행을 파괴한 것이다. 그러면서 정진석은 이번 특검법안의 문제점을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삼권분립 원칙상 특별검사에 대한 대통령 임명권이 실질적으로 보장돼야 하는데 이번 특검법안은 특검 후보자 추천권을 야당에게만 독점적으로 부여했다. 정확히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통령이 당원으로 되어 있지 않는 교섭단체에서 특별검사를 추천할 수 있다. 그러면 특별검사를 추천할 수 있는 곳은 민주당밖에 없습니다. 정진석은 또 채상병 순직 사건 수사 외압 의혹은 공수처에서 수사 중이라는 이유도 됐습니다. 특검은 수사기관의 수사가 미진하거나 수사의 공정성, 객관성이 의심되는 경우에 한해서 이 보충적 예외적으로 도입하는 제도다. 그런데 이 채상병 순직 사건은 현재 경찰과 공수처에서 수사 중이다.
저는 군에서 일어난 사망사고를 헌병과 군 검찰이 있는데도, 아니 그들이 수사를 할 수 있는데도, 지금까지 해왔는데도 느닷없이 앞으로는 경찰의 수사권을 넘기겠다, 이렇게 해서 법을 바꾼 문재인 정부가 너무 이상합니다. 모든 문제는 거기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저는 아직 작전 수행으로 병사가 다치거나 사망했을 때 처벌을 받은 사단장이 있다는 전례를 알지 못합니다. 인사의 불이익을 받은 경우는 있다는 얘기는 들었습니다. 하지만 사법적으로 처벌받지는 않았습니다. 군과 같이 폭력을 관리하는 집단으로 전쟁에 대비하는 조직에서 작전 중인 병사에 대해 차상위 지휘관인 사단장에게까지 책임을 묻는다는 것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아마 대대장 선까지 책임을 묻는 경우는 왕왕 있었습니다. 하지만 연대장까지 인사의 불이익을 받은 경우는 봤지만은 사법적으로 처벌되는 경우는 저는 알지 못합니다. 그 사단장이나 연대장에게 특별한 고의가 없었다면 말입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이 열 번째 거부권을 행사하자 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한 말이 이렇습니다. 윤 대통령이 특검을 거부했으니 범인이라는 것을 자백한 것이다. 그 범행에 대해 책임을 물어야 한다. 쉽게 말하면 왜 사단장까지 범인에 포함시켜서 경찰이 이첩을 하느냐, 이렇게 해서 대통령이 격노했다, 이런 소문이 돌았습니다. 지금 그 소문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재명은 자신을 덮쳐오는 사법 리스크를 완화할 목적으로도 거부권을 행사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강공을 계속할 것입니다. 더욱이 똑같이 사법 리스크를 안고 있는 조국과 그는 선명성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참 그게 묘합니다. 누가 더 선명한가? 이재명과 조국이 지금 그 경쟁을 하고 있는데 두 사람 다 똑같이 사법 리스크를 안고 있는 것입니다. 그 선명성 경쟁은 곧 대통령 탄핵 추진입니다. 아주 노골적입니다. 이제 민주당이 이처럼 사실상 탄핵 추진을 시사하면서 이십이 대 국회 들어 여야 양측의 충돌은 더 극단으로 치달을 전망입니다. 협치는 아예 물 건너갔습니다. 지금까지 윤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가 야당 입법 독주와 대통령 거부권 행사 구도에 그쳤다면, 이번에는 대통령 거부권 행사에 대해서 야당은 탄핵 추진으로 맞짱을 뜨는, 그래서 한층 격화되는 모양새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이 특검을 거부했으니 범인이라고 공격하는 것은 과연 정당한 일일까요? 이재명은 지난 대선 전 대장동 게이트가 터졌을 때, 그리고 특검 논의가 일었을 때, 오십억 클럽까지 아주 시끄러웠을 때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라는 윤석열 후보의 말을 그대로 지금 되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지금 대장동 사건의 피고인으로 재판을 받고 있으면서 말입니다. 이재명은 거부권을 행사한 윤 대통령을 범인으로 지칭한 데 이어 윤석열 정권은 파도 앞에 돛담배와 같은 신사라고 공격했습니다. 자신은 여의도의 대통령이다, 뭐 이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대한 민심의 파도 앞에 그냥 올라타 있는 작은 돛담배다. 언제 침몰할지 모른다. 이 얘기입니다. 조국도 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 이승만의 말로를 기억하라 이러면서 대통령 하야를 암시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야당은 좌파 시민단체와 연합으로 이번 주말부터 장외투쟁을 벌이겠다는 계획입니다. 앞으로 광화문에 엄청난 인파가 몰려들 것입니다. 전국 민중행동이라는 단체가 있죠. 이른바 진보 좌파 재야 시민단체의 총모임입니다. 전국 민중행동. 그게 공동대표는 늘 진보좌파 제일 앞줄에 앉는 박수근이라는 사람입니다. 그 박수근이 말입니다. 우리가 박근혜 독재 정권을 어떻게 쫓아냈나? 촛불 항쟁으로 쫓아낸 것 아닌가? 윤석열 검사 독재 정권도 제이의 촛불 항쟁으로 이십오일 시작되는 촛불 항쟁이 횃불이 돼서 온 사거리를 불태우도록 힘을 모으자. 정말 무서운 선전선동입니다. 또다시 박근혜 대통령을 쫓아냈을 때 같은 풍경을 그리고 있는 것입니다. 광화문에 백만, 이백만이 촛불 들고 모여 앉아서 박근혜 대통령 모형을 끌고 다녔죠. 헌법재판소는 그 위세에 눌려 탄핵을 결정했습니다. 그런데 이십일 대 국회 구 일을 남겨두고 집권 여당인 국민의힘은 지금 고민이 깊어갑니다. 채상병 특검법 재의결은 이십팔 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며칠 안 남았습니다. 결국 반란표를 단속하는데 집권 여당은 지금 총력전을 벌이는 형편입니다. 재표결의 가결 요건은 재적의원 과반수 출석에 출석의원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입니다. 현재 재적의원은 이백구십육 명, 그 중에 구속 중인 사람이 있죠. 무소속 윤관석, 민주당을 탈당해서 지금 무소속입니다.
그 윤관석을 제외하면 이백구십오 명이 출석을 할 수 있습니다. 이들이 전원 출석을 했을 경우에 백구십칠 명이 찬성을 해야 재표결에서 가결이 되는 것입니다. 민주당 백오십오 석을 비롯한 야권 의석을 모두 더하면 백팔십 석. 그래서 가결 요건에 딱 열일곱 표가 부족합니다. 말하자면 무기명으로 이루어지는 재표결에서 국민의힘 백십삼 명 중에 열일곱 명이 찬성표를 던질 경우 특검법은 통과되는 것입니다. 이에 국민의힘 추경호 원내대표와 윤재옥 전 원내대표는 지금 이십이 대 총선 낙천자, 낙선자, 그리고 불출마를 한 의원 쉰여덟 명을 일일이 설득하는 중입니다. 그런데 벌써 뭐 배신자라고 해야 합니까? 공개적으로 찬성 의사를 밝힌 의원이 나왔습니다. 제일 처음 순서 김웅이었죠. 불출마 의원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온 사람이 안철수, 그리고 유의동, 이 세 명입니다. 이 세 명 외에는 과연 이탈표가 없을까요? 열네 명이 추가된다면 이 채상병 특검법은 살아납니다. 추경호의 말입니다. 의원들을 개별적으로 다 접촉하고 있다. 단일 대우에 큰 이상 기류는 발견되지 않고 있다. 반면 민주당은 특검법에 대한 높은 찬성 여론을 들어서 여당의 낙선, 낙천 의원들을 지금 회유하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쯤 서로 간에 전화 다이얼이 마구 돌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민주당은 이십팔 일 본회의에서 해당 법안이 부결되면 이십이 대 국회 개원 즉시 일 호 법안으로 재추진을 하겠다는 것을 이미 공언을 했습니다. 결국 이십이 대 국회에서는 여야의 정략적 충돌이 앞으로 일상화되는 사상 최악의 국회가 벌어질 모양입니다. 사실 그것은 피할 수 없는 일이 됐습니다. 야당 대표들에게 덮쳐온 사법 리스크가 원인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황운하 얘기 조금 할까요? 황운하는 지금 조국 혁신당 원내대표입니다. 그는 조국이 정당을 만들지 못했다면 다시 의정단상에 설 수 없었을 것입니다. 본인이 불출마 선언을 하면 했었죠. 그러다가 조국 혁신당이 만들어지니까 그쪽으로 몸을 의탁을 했습니다. 어쨌든 황운하는 문재인 청와대의 울산시장 선거개입 사건에 하수인으로 경찰권을 남용을 했다가 일 심에서 징역 삼 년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리고도 그는 방어권 보장 등의 이유로 법정 구속되지는 않았습니다. 이 사건을 짧게 살펴볼까요? 이 사건은 이천십팔 년 문재인 청와대 비서실 내 여덟 부서가 이 송철호 민주당 울산시장 후보의 당선을 위해, 그러니까 대통령 친구의 당선을 위해서 선거에 개입을 한 사건입니다.
선진 민주주의였으면 민주주의를 파괴한 범죄가 되어서 정권이 무너졌을 사건인 것입니다. 당시 청와대는 야당 후보 표적 수사, 여당 후보 공약 지원 이런 등등의 방법을 동원해서 조직적으로 선거에 개입했습니다. 황운하는 당시 울산경찰청장이었죠. 황운하는 송철호 후보의 청탁을 받아 상대 후보인 김기현 당시 울산시장에 대한 수사를 벌였습니다. 물론 실체가 없는 부패 혐의입니다. 황운하는 결국 문재인차 검찰로부터 공무원의 선거 개입을 금지하는 공직선거법을 위반한 혐의 및 수사에 소극적인 경찰관들을 부당 전보 조치했다 하여서 직권남용 혐의로 기소가 됐습니다. 그는 삼 년 넘게 벌어진 일 심 재판 결과 작년 십일월 송철호와 같이 징역 삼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함께 기소된 백운우 전 청와대 민정비서관에게는 징역 이 년이 선고됐습니다. 모두 권력을 누리다가 하루아침에 패가망신한 것입니다. 당시 재판부가 피고인들을 꾸짖은 내용이 이렇습니다. 공직자 본분을 망각한 채 특정 정당의 정치적 이익을 위해 경찰의 수사기능과 대통령 비서실의 감찰 기능을 부당하게 이용했다. 국민 전체에 대해 봉사해야 할 경찰 조직과 대통령 비서실의 공적 기능을 자신들의 정치적 이익을 위해 사적으로 이용해서 국민의 투표권 행사에 영향을 미치려 한 선거 개입 행위로서 엄중한 처벌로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할 공익성의 필요가 매우 크다. 이런 일 심 판결 내용에 따르면 당시 송철호 후보는 이천십칠 년 구월 울산의 한 식당에서 황운하를 만나 김기현 관련 수사를 적극적으로 진행해달라고 청탁을 합니다. 당시 송철호 캠프는 청와대 김기현 시장 동생이 아파트 사업권에 개입을 했다는 확인되지 않은 비위 첩보를 제공을 했고, 이 첩보는 다시 가공이 되어서 울산경찰청으로 내려갔습니다. 청와대에서 경찰청을 통해 울산경찰청으로 내려간 겁니다. 울산경찰청은 선거를 앞둔 이천십팔 년 삼월 울산시청을 압수수색하고 김기현 시장 동생에 대한 체포영장을 신청했습니다. 황운하는 또 고소 내용과 직접 관련이 없는 서류 일부를 보고하지 않았다며 당시 지능수사대장을 수사 이 계장으로 그리고 경위들을 다른 경찰서로 전보를 시켜버렸습니다. 황운하는 일 심에서 정상적인 비위수사라고 주장을 했지만 법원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대통령 비서실에서 경찰청을 통해 울산경찰청으로 이첩된 범죄 첩보수에 따라 황운하는 김기현의 비서실장에 대한 수사를 진행했다. 이게 판결문에 있는 내용입니다.
김기현 시장에 대한 비위 혐의 수사는 선거 직전 여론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 것은 불문가지입니다. 김기현은 결국 낙선을 했고 송철호는 당선됐습니다. 황운하는 이심 첫 재판을 앞두고 검찰이 사건을 조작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오늘 제가 황운하 사건을 다시 말씀드린 이유입니다. 검찰이 사건을 조작했다. 만약 검찰이 울산경찰청장을 지낸 황운하를 감옥에 쳐넣으려고 사건을 조작했다면 그건 또 다른 국기를 흔드는 사건이 될 것입니다. 과연 그런가요? 그것도 문재인 정권의 검찰이었습니다. 문재인이 집권하고 있던 시대, 문재인 정권의 검찰이 아무리 간이 부었다 해도 문재인까지 피고인이 될 수 있는, 아니 피고인이 되어야 하는 울산시장 선거 개입 사건을 조작했겠습니까? 그런데도 황운하는 상식을 깬 발언을 했습니다. 일 심 판결에도 반성의 여지는 전혀 없는 것입니다. 황운하의 말입니다. 국민의 공복인 검찰이 사건을 조작해서 유죄 판결을 받아내리는 시도를 하고 있다. 자, 이쯤 되면 누가 뻔뻔한 겁니까? 황운하는 기자들 앞에서 북받치는 감정을 그대로 표출했습니다. 수사 기록을 볼 때마다 분노가 치밀어 올라 평정심을 갖기 힘들다. 검찰이 어떻게 사건을 조작했는지 법원에 잘 설명을 드릴 것이다. 그러면서 자신이 했던 김기현 울산시장 수사를 이렇게 변명했습니다. 이 사건은 경찰이 정상적인 부패 비리 수사를 검찰이 사건 조작을 통해서 실체가 없는 하명 수사를 만들어냈다. 그러면서 황운하가 한 말은 그 앞으로 감옥에서도 계속 곰씹을 말이 될 것 같습니다. 징역 삼 년이 그대로 유지가 된다면 말입니다. 이 말입니다. 검찰이 마피아 조직보다 더 악랄하게 사건을 조작하는 범죄 집단이라는 사실을 믿을 수가 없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울산시장 선거 개입 사건이야말로 대통령을 탄핵해야 마땅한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냥 넘어갔습니다. 당시 자유한국당이 너무 순진한 당이었습니까? 그런데도 검찰은 지금 조국과 임종석을 재수사하는 시늉을 하지만 문재인은 여태 수사하지 않습니다. 황운하는 기소된 후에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일 대 총선에서 대전 중구에 출마를 합니다. 민주당 공천을 당당하게 받아 경찰관 신분으로 당선이 됐습니다. 경찰에서는 사표를 수리하지 않았죠. 원래 공무원 신분으로는 국회의원에 출마를 하지 못합니다. 그런데도 나중에 이 황운하 케이스는 성공한 케이스로 인정이 됐습니다.
일 심에서 실형이 선고된 후에 불출마 선언을 했지만 조국당이 만들어지자 황운하는 재빨리 비례대표로 나서서 다시 당선이 됐습니다. 자, 묻고 싶습니다. 한때 사법경찰관이었던 황운하에게 범죄는 곧 무엇일까요? 그리고 양심은 무엇일까요? 그 대답은 황운하가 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전책이었습니다.